네, 안녕하십니까. 박정호입니다. 3월 9일 개장 전 이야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하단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이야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K바이오사이언스 오늘부터 청약이라는 내용이 좀 나와있고, 공모가 적용 시에는 기업가치가 5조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오늘부터 이제 청약이 진행되는데 또 얼마나 SK바이오팜 때처럼 좀 흥행을 할지 여부가 좀 귀추가 주목되고 보시는데, 조금 한 주라도 더 사기 위해서 계좌를 만들려고 하는 그런 흐름들이 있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반도체가 굉장히 수요 대비 공급이 굉장히 딸리는 그런 상황인데, 이게 근데 우리가 생각을 좀 해봐야 되는 부분이, 분명 반도체 지금 상황이 계속적으로 반도체에 대한 수요는 증가할 수밖에 없는 그런 산업 구조, 산업의 발달, 여러 가지로 표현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한편으로는 우리가 코로나로 인해서 반도체 수요가 증가했던 부분 까지도 조금 생각을 해봐야겠다. 그래서 지금의 이러한 반도체, 지금 슈퍼사이클이라고 하는 부분이 분명 어느 정도 지금 몇 분기는 어느 정도 시기는 지속될 거고 계속적으로 부족에 대한 이야기는 계속적으로 발생할 거예요. 하지만 이게 어느 순간에는 이제 공급이 더 많아진 시점이 분명 올 거다라는 걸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고, 결국 그래서 해당 반도체 기업들이 공급을 늘릴 때 오히려 반도체 관련 기업들의 주가는 하락할 가능성이 분명 있다는 것은 염두에 두면서 반도체 관련주는 봐야겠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어쨌든 반도체 같은 부분이, 반도체 라고 했을 때 여러 가지 부분이 있지만, 특히나 디램 같은 경우로 본다면, 이게 어쨌든 그 기업들이 물량이 부족하다라고 했을 때는 어쨌든 주가가 긍정적으로 움직이다가 어쨌든 공급을 늘리는, 그러니까 투자를 하고 기업들이 공급을 늘리면 본인들의 공급으로 인해서 가격이 떨어지고 그에 따라서 주가에도 안 좋은 부분들이 발생을 했었던 역사적인 흐름들이 있었기 때문에, 당장 이제 지금 당장 현재에서는 어쨌든 반도체 품귀고 그거 맞고 또 앞으로도 좀 계속적으로 이런 이야기가 나올 수 있지만, 어쨌든 이게 결국에는 공급과 수요에 대한 그 균형이 분명히 거꾸로 지금 깨지는 상황이 발생을 하면서 공급이 늘어나면서 반도체 업황이 오히려 꺾일 부분에 대해서도 우리는 분명히 인지를 하고서 봐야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보실 수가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거는 굉장히 좀 읽어볼 만한 기사여서 갖고 와봤어요. 정말 정치 테마주에 대해서 이렇게 거의 정리를 해놓기도 했고 했는데 다 진짜 짜맞추기식 부분이다 라는 걸 좀 이야기를 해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 그래서 정치 테마주는 정말 돈 놓고 돈 먹기라고 표현을 할 수도 있겠고, 결국엔 그래서 굉장히 빠르게 대응도 해야 될 필요성이 있고, 정말 밑에서 잡아놓은 게 아니라면 빠르게 대응할 필요성이 있고, 기술적인 흐름으로 많이 대응을 해야 할 필요성이 있겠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정말 이런 케이스 말고는 거의 다 진짜 억지로 좀 끼워 맞추는 식의 부분이다. 하여튼 이러한 부분이 있다라는 정도. 그래서 읽어볼 만한 기사여서 이렇게 갖고 와봤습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진단도를 당장 우리 주식이랑 굉장히 연관성이 높은 기사는 아니라고 볼 수가 있겠지만 굉장히 의미 있는 기사다라고 표현을 해서 좀 갖고 왔는데, 뇌심혈관 질환 진단 정확도를 높인다고 해요. 그래서 요런 부분이 있어서 추가로 요러한 연구원과 연세대 공동 이러한 부분이 있는데, 이러한 부분이 이제 추후 여기서 기술을 이전한다든지 특정 기업에 이러한 부분이 발생할 수가 있을 거고, 또 요거에 대한 부분으로 추가적으로 기업들이 행보가 나올 가능성도 우리는 생각을 해봐야겠고, 하여튼 이러한 긍정적인 좀 내용이 기사가 좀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아실 분들은 이미 아실 것 같은데, 이제 해외에서 요 기업이 메타버스의 대표라고 할 수 있는 그런 기업이라고 표현해야 될까요? 하여튼 요 게임 업체가 이제 상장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우리 증시에서도 메타버스 관련된 종목들이 부각이 되는 부분이 있었고, 이런 식으로 내용이 있는데, 또 재미난 건 어제 오전에 나온 기사였죠. 지금 안랩 같은 경우는 정치 테마주로서 이제 시장에 대한 그런 부분으로서 사실 근데 이제 시점이 이제 한 달이 채 안 남았기 때문에 이제 쌍봉 치고 꺾인 거 아닌가라고도 볼 수가 있겠고, 하여튼 보통 먼저 꺾이죠. 투표 직전까지 시세가 움직이진 않고 먼저 꺾이는데, 하여튼 어제 요러한 오전에 나왔던 기사가 있었다 정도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메타버스 관련성도 있는 상황이었다 정도 보실 수가 있겠고, 차트적으로 현재 보니까 별로 좋아 보이진 않네요. 쌍봉 느낌 나고 하여튼 그런 부분인데 살펴볼 수가 있겠고, 그리고 이제 메타버스 관련, VR 관련된 그러한 기사들을 좀 오늘 많이 가져왔어요. 보시면 이런 바닷속 풍경이 눈앞에 지금 페이스북이 게임 체인저로 부상을 한다라는 것도 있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다른 기사를 보면 세계 VR 시장 도전장 해서 이런 식으로 리얼 피싱 해서 이렇게 굉장히 리얼하게 해서 물고기 낚시하는 그런 게임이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하여튼 이러한 부분들 이런 직접적으로 지금 요 기사 관련해서 우리 증시와 관련된 걸 찾아보기는 어렵겠지만, 하여튼 우리 증시에 지금 어쨌든 VR 테마주, AR 테마주, 결국에 보안이라든지 여러 정말 광범위한 분야가 메타버스라는 키워드로 모이면서 테마성으로 움직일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는 우리가 인지를 하면서 봐야겠고, 그런 가운데 이런 내용도 있어요. 지금 버디버디, 싸이월드 부활 이야기는 계속적으로 나왔었는데 버디버디도 부활을 한다고 하면서 이러한 부활이 또 어떠한 또 부분을 또 만들어낼지도 추가로 메타버스랑 연결된, 어떻게 보면 싸이월드의 그런 아바타 같은 경우는 정말 약간 1차원적인 메타버스라고도 조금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도 좀 생각을 해보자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별로 좋은 기사가 아니죠. 우리나라 이제 가계 빚이 굉장히 심각한 상황이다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겠고, 대출 금리에 대한 부분이 계속적으로 올라가고 있다라는 거. 거꾸로 봤을 때는 물론 금융권이 대손충당금을 많이 쌓아야 될 필요성도 점점 커지고 있긴 하지만 이자 수익에 대한 예대마진 수익이 높아질 수 있다는 것도 생각을 해봐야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고, 또 이거는 또 반대로 국가채무 관련인데, 지금 정치권 일각에서 재무 건전성 수준이 회원국 중 양호한 수준이라고 주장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만, 오히려 지금 여기 국책연구원에서는 원의 지적이 나왔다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한국조세재정연구원이 발간한 내용에서 기축통화국과 비기축통화국 간의 재정 여력 차이 보고서에 대한 부분 차이에 대한 보고서에 따르면 국내 GDP 대비 일반 정부 부채 비율은 기록했다라고 나와 있으며, 사실 이게 보시면 일반 정부 부채 비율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공공기관에 대한 것까지 합치면 더 늘어날 가능성도 분명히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OECD에서 양호한 수준이라고 하는 것을 굳이 그대로 믿으면 안 되는 상황이다. 그러니까 기축통화국과 분명 우리는 다르다는 것은 인지를 해야 되는 상황이다라는 거죠. 기축통화국은 그런 화폐의 발권력을 통해서 다른 비기축통화국보다 솔직히 부채를 많이 가져가도 덜 흔들리는 부분이 있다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겠고, 그렇지만 우리 입장은 그게 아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것은 생각을 하면서 봐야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이런 식으로 내용이 좀 나와 있고, 보시면 요 부분 이렇게 7일 현지 시간 탄도, 그러니까 어제 어느 정도 반영됐던 부분인데 계속적으로 이런 부분이 유가에 영향을 줄 수 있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미 증시로 가서 넘어가면 미 국채금리 상승에 따른 엇갈린 다우와 나스닥. 나스닥이 많이 하락이 나오긴 했어요. 하락이 나오긴 했고, 아무래도 기술주, 상장주에 대한 부분이 다운되면서 그렇게 됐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여기 다우 같은 경우는 이제 30종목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보시면 기술주 4곳을 포함해 단 5곳밖에 없었다. 그러니까 25개는 종목은 내리지 않았다는 거죠. 내린 것은 기술주 4곳을 포함한 5곳이니까. 그리고 어제 지난밤 미증시 상황을 보면 이게 하락 업종 대비 상승 업종이 더 많긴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나스닥이 많이 빠지긴 했지만 이게 어쨌든 미 국채금리의 흐름에 따라서 나스닥에 대한 기술주들이 워낙 많으니까 나스닥에는 그게 영향을 받으면서 미끄러진 거는 있지만 이 시장 자체에 엄청난 흔들림이라고 표현하기에는 조금 애매하지 않나. 물론 나스닥만 놓고 봤을 땐 굉장히 안 좋긴 했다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겠지만 업종 자체에 대한 그런 밸런스, 상승 업종이 더 많았으니까 라고 볼 수가 있겠고, 하여튼 이렇게 내용이 있다라는 정도. 그리고 인플레이션으로 가담 발언 내놓았지만 막지 못했다, 이렇게 내용도 있습니다. 그래서 좀 국채 금리가 어쨌든 움직임에 따라 계속적으로 나스닥이 왔다 갔다 할 거고, 당분간 또 지금 연준이 발언을 지금 못하는 블랙아웃 기간이잖아요. 그렇게 앞으로 그런 게 부분이 있는데, 하여튼 그에 따라서 우리 증시도 특히나 어제 같은 경우 우리 증시 미국 영향보다도 사실 중국 증시가 미끄러지면서 영향을 좀 많이 받은 부분도 있는데, 하여튼 그러한 부분도 조금 장중에 생각을 해봐야겠고, 미국 약간 최근에 보면은 미 지수선물, 야간 지수선물에 대한 그런 흐름을 영향도 분명 받긴 하지만 그런 흐름보다도 확실히 중국 같이 동시간대에 열려있는 아시아의 증시, 중국 증시에 대한 영향을 좀 많이 받고 있는 부분이 최근에 특히나 두드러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도 우리가 생각을 해보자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코스피, 우리 증시로 넘어가서 보면 코스피가 일단 이렇게 반등이 나오고 여기서도 반등이 나오고 반등이 나오긴 했어요. 이렇게. 근데 좀 반등이 점점 작아지고 있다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 그리고 여기가 좀 무너져서 좀 안 좋게 흘러가면 여기 요런 데까지 한번 과거의 통계 사례로 봤을 때는 밀려 내려올 수 있다라는 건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고, 추가로 어떻게 보면 지금 3200에서 3000포인트 박스권인데 지금 힘이 굉장히 여기서부터 약해졌죠. 약해져서 여기서 3100에서 3000에서 움직였던 부분인데 이게 이렇게 다운되는 박스가 출발이 발생을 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로 내려와서 여기서 이제 쭉 움직이는 한 달 내지 뭐 몇 달간 그런 흐름도 연출될 가능성도 조금 우리는 생각을 해볼 필요성이 있겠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이제 요거는 이제 코스닥은 요거는 뭐 코스피보다는 확률이 떨어지지만 확률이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은데, 하여튼 코스닥은 뭐 이렇게 반등 나왔고, 반등 나왔지만 어쨌든 여기 또 다시 미끄러져 내려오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 여기 보시면 여기 빠져나온 상태예요. 지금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 줬어야 긍정적인데 밑으로 하방을 꽂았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좀 더 하방 압력이 큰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한번 900포인트는 장중에 깨면서 뭐 여기서 한번 잡아주는지, 아니면 더 미끄러질 경우엔 뭐 여기까지도 이 정도 선까지도 보면 열어놓고 볼 필요성은 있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늘 개장 전 이야기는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박정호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